근데 내신이 엄청 특이해요.
응.
1학년 1학기 때 4.14, 2학기 때 6.4, 그리고 2학년 1학기 때 1.17.
와. 실화입니까?
이렇게 다이나믹한 거 저 살면서 처음 봐요.
진짜로? 저도 이 정도는 처음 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영쌤이에요. 오늘은 입시특별상담반 시즌2인데 오늘의 게스트는 다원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체다치즈의 다원입니다. 안녕.
학부모님이랑 입시 얘기는 많이 하셨나요?
너무 많이 해가지고 네, 엄마가 진짜 관심이 많으셨어.
진짜요?
성적 몇 나왔니? 올해 시험 보지 않았니?
진짜요?
수행 잘 봤니?
진짜 관리받았구나.
응. 내 인생이잖아. 간섭하지 마. 맨날 이랬어요.
그럼 약간 갈등이 좀 많은 편이었나요?
맞아요, 맞아요. 평소에는 잘 지냈는데 그런 얘기만 하면은 진짜 막 싸우는 약간 좀
어른이 됐으니까 엄마의 입장이었다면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맨날 저기 자서 누워 있는데 <laughs> 답답해가지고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제가 두 분 다 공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어머님부터 모셔보도록 할까요?
네. <laughs> 어떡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상담반에는 어떻게 찾아주시게 된 건가요?
아이가 목표하는 곳은 높은데 엄청 행동은 거기에 못 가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학종으로 가야 될지 정시로 가야 될지 그게 고민이에요.
약간 갈등의 조짐이 보이는데.
자녀분이랑은 대학이나 입시 얘기 같은 걸 많이 하세요?
안 한 지 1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다툼이 시작됐구나.
예.
얘기를 하시던 과정에서 제일 어머님한테 컸던 고민은 뭘까요?
작심 하루라고 표현하면 좋은데 보통 넌 작심 3일이다인데 얘는 진짜 하루예요. 계획을 막 두세 시간 기분 좋게 세워요.
우와.
그 다음날 안 지켜요.
근데 사실 작심하루가 거의 모든 수험생들의 고민인 것 같기는 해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래가지고.
그럼 일단 학생을 만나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니랑 살짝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머님 고민이 뭐 입시도 있기는 하지만 제일 큰 고민이 작심하루라고 하셨어요.
네. 네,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작년에 국어를 5등급을 받고 이러니까 울면서 난리를 쳤거든요. 이제 엄마가 위로해줄 겸 여행을 갔어요.
어머님 너무 잘해주시는.
여행이 끝나면 그 다음 날부터 바로 <laughs> 공부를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다음 날부터 바로 못 지키고 엄마는 정말 화가 나신 거죠. 그때부터 진짜 2달인가 말을 안 하고 지냈어요.
진짜요? 근데 여행까지 보내줬는데 <laughs> 다음 날에 조금 화가 날 것 같긴 해요.
스스로도 느끼는 것도 있고 부정할 순 없었어요.
일단은 학생 노트를 볼까요?
이찬이 18세 상명고등학교.
근데 내신이 엄청 특이해요.
응.
1학년 1학기 때 4.14, 2학기 때 6.4, 그리고 2학년 1학기 때 1.17.
와. 실화입니까?
이렇게 다이나믹한 거 저 살면서 처음 봐요.
진짜로? 저도 이 정도는 처음 봐요. 선례가 없어.
오.
모의고사 등급 6월에 국어 2, 수학 1, 영어 1.
오, 잘했네.
3국어 근데 생유는 1이고 정법은 3, 한국사는 2등급. 목표 대학이랑 학과는 의류환경학과 연세대학교.
연세대학교.
오.
약간 불편해 보이는데.
아니, 위로해주셔서 감사해요.
고려대 그 과가 없어요.
아,
희망 직업은 패션 MD, 패션 매거진 에디터.
입시 고민은 정시 대 수시, 내 목표를 이루려면 뭘 선택해야 될지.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고민. 엄마와 약속한 것들 대부분이 공부다 보니까 약속을 지키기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신뢰도가 계속 떨어지는 게 속상해요.
아이고.
그래도 부모님이 가장 좋은 점. 저를 진심으로 사랑하시는 걸 느끼게 해주신다는 점.
감동. 인 것 같아요. 흐흐 이렇게 써주셨어요. 네, 일단 학생 노트는 잘 읽어봤고 우리 학생 내신이 1학년 1학기 때 4.18, 2학기 때 6.44, 2학년 때 1 후반만 나왔어도 학종을 기대하기는 힘들었을 텐데 1.17이면 해볼만한 내신이긴 하거든요.
어, 정말요?
6등급에서 1등급을 처음 봐서 물론 전에 없던 사례긴 한데 어떻게 이렇게 차이가 나죠?
유니콘이에요.
한민고에서 상명고로 전학을 갔는데 내신을 따기가 좀 어렵긴 했어요. 물론 제가 공부를 안 한 것도 있는데.
사실 6점대면 한민고가 뭐야?
맞아요.
안 한 거긴 하죠.
맞아요. 전날에도 막 넷플릭스 보고 막 이랬거든요.
그래, 전날 보면 9는 안 나와요.
룸메 친구들도 야 그냥 하루라도 봐라, 괜찮아 내가 깔아줄게 막 이러면서 제가 안 갔거든요.
아, 네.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 엄마 내가 화장실에서까지 공부를 했어요. 불 켜면 애들이 못 자니까. 근데 이제 넷플릭스 본 얘기 못 들었고.
근데 이제 2학년 때 1.17 나온 게 너무 신기한 거죠.
엄마가 전에 있던 학교보다는 내신을 받기 좀 쉬우니까 중간고사까지 보고 그래도 안 나오면 그냥 정시를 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셔서 했는데 중간고사 때 1.3 이렇게 나온 거예요. 가 내신 냈는데 1학기까지만 해볼까 이러면서 했는데 더 오른 거예요.
생각보다 괜찮은데.
그래서
오.
와, 근데 6점대 세특이 이렇게 길 수가 있나? 6점대는 보통 한 줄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공부만 안 했지 수행이랑 뭐 이런 활동은 되게 열심히 했어요.
전과목 합해서 요 정도인데. 네. 이거 약간 인지 부조화인데?
아이가.
<laughs> 사실 제가 6에서 1 나온 사람을 태어나서 처음 봐요.
아, 네.
아예 처음 봐서 단순 합산을 하면 계속 1.1이 나와도 한 2 후반 정도가 나올 거예요.
아,
사실 2 후반이면 단순히 학종을 생각하면 뭐 스카이는 어려운 내신이니까. 근데 사실 서울 시내에 있는 모든 대학 중에 서울대가 서류 평가를 제일 열심히 하거든요. 그러니까 서울대 정도면 6점대, 4점대를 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아예. 1점 극초반으로 평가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서 그래서 저는 계속 1.17을 맞는다는 가정하에 학종을 계속 가지고 갔으면 좋겠어요.
와우. 네. 아, 진짜요?
갈 수 있을 것
아,
지금 버리려고 했었지 거의.
같아요. <laughs>
네.
요 정도면 해볼만 해요.
진짜일까?
이게 맞나 싶었는데 민영쌤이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진짜 하면 되겠구나.
조금 걱정되는 건 서울대가 의류학과는 문과도 뽑기는 하는데 면접에서 수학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면접에서 진짜 많이 떨어져요. 요거는 참고만 하시고 혹시 몰라서 정시도 가지고 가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모의고사 성적을 봐야겠네요.
모의고사 성적을 봐야 되는데
<laughs>
3월 모의고사는 국어 3, 수학 2, 영어 2, 한국사 1, 생행 1, 문법 3.
나쁘지 않은데 국어가 3 중에서도 안 좋은 3이에요.
네.
3월 모의고사 성적을 수능에서 봤다. 국어가 3, 4 왔다 갔다 함에도 불구하고 동국대, 홍익대 정도는 돼요.
아,
그리고 육모는 훨씬 잘 봤죠. 국어 2에 뭐 수학 1, 영어 1 정도 나오면 상위 2% 정도 돼요. 문과 학생들 중에.
오.
정말요?
정시가 동홍이랑 서성한 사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저는 정시도 나쁘진 않은 것 같거든요. 행복한
약간
그러니까.
고민이네요.
<laughs> 음.
아, 참 좋겠다.
<laughs> 근데 이제 국어가 통사가 나오면 안 되겠죠.
네.
국어만 갑자기 훅 나왔다.
국어는 기본적인 독해력이 조금 부족하다는 거예요.
아,
당분간 글자를 좀 멀리 하셨었죠.
유튜브 보고.
책은 아예 안 봐요. 안 봐요.
넷플릭스 보고 지금 영상만 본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결론은 뭐 매삼비 이런 거 있잖아. 개수 맞춰서 매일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억지로라도. 지금 수시 정시 다 멀지 않아요.
오.
어.
근데 이제 문제는 작심 하루를 하면 안 되는 거긴
그러니까.
네.
하죠.
<laughs>
촬영장에서 얘기했으니까 지키겠죠.
그거는 계획에 이미 다 세웠는데 안 지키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박제.
네.
아니, 어머님이 자꾸 아까도 <laughs>
책상 위에는 아직도 덕질
일단은 성적은 좋게 얘기를 했는데 네, 어머님이 고민 해결이 안 되신 것 같아서 자, 그러면 학부모 노트를 보고 저희가 다시 얘기를 해볼게요.
좀 세게 말해주세요. <laughs> 그 대학을 뭘로 쓰지? 엄마가 옛날에 원했던 걸 써? 아니면 최근 걸 써?
엄마 원하는
진짜 작심하루. 왜 다 못 풀었어?
계획 들어봐.
이랬더니 아니 내 얘기 들어봐.
계획 세우면 아니 내 얘기도 들어봐.
성함은 송해자 영자시고 나이는 50, 자녀 내신 성적 고2 내신 1.17.
자체 블러를 하죠. <laughs> 고2 내신 없어.
년은 빼고 <laughs> 우리의 시작은 2년대다.
고2 내신이 시작이야. 하나밖에 없어 내신.
네.
<laughs>
자녀 모의고사 성적은
3모는 없어. <laughs> 6모만. 오직 잘한 것만.
국어 2, 영어 1, 수학 1, 집에서 품.
자녀가 하지 않았으면 하는 행동, 약속 후 바로 지키지 않는 행동, 태블릿, 핸드폰 새벽까지 안 하기. 여행 사건도 사실
네,
어,
다음 날만 좀 잘했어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깨는 것도
근데 못 일어날 때 이유가 있어요. 항상.
그,
새벽까지 몰래 핸드폰도 숨겨놓으면 공기가 어디서 구해와서
아이고.
아,
아, 같이 나갔다.
그런 걸 하기 때문에 못 일어나는 거예요.
맞아요.
유튜브를 많이 보니까 댓글에다가 써놔야겠어요. 한이야, 보고 있니? 공부는 다 했니? 이렇게 적어놔야겠어요.
보지 마. <laughs> 막.
지금도 태블릿 PC, 노트북, 핸드폰은 12시 반에 무조건 내놔라. 공부하라는 소리는 안 해요. 진짜 엊그제 정말 어이없었던 게 12시 반에 제가 내놓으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왜 방학인데 내가 이걸 내놔야 돼? 새벽까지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10시, 11시까지 자지 말고 아침 6시, 7시 일어나서 해 그랬어요. 그랬더니 얘가 1시 반에 나오더니 일어났다는 거예요. 어이가 없는 거야. 1시간 <laughs> 일어났다면서 1시 반에 나오는 거야.
얼마나 놀고 싶었으면.
아, 창의력이.
아니, 그러니까 믿어달라고 하는 부분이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일단 저는 또 항상 나가 있으니까.
스스로 얼마나 마음을 먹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맞아.
그럼 여기서 그것만 정할까요? 전자기기는 좀 합의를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낮에 하루 종일 해요.
아니 잠깐 들어봐. 주변에 보면 핸드폰을 그냥 당연히 갖고 자고 부모님이 상대적으로 간섭을 덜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걸 볼 때마다 아 그냥 나도 좀 엄마가 믿어주고 다른 애들처럼 평범하게 살고 싶은데
일단은 안 내고 싶긴 한 거죠.
그 대신 제가 지금처럼 퍼질러 노는 삶은 이제 그만
공부를
근데 선생님 새벽에 하잖아요.
살고.
그 다음날 지킬 수가 없어요.
안 그래도 잠이 많은 네가 어떻게 하냐고.
아니야, 그래도 한번 믿어보고 해보면 안 되냐는 거지, 내 말은.
3일이든 일주일이든 한 기간을 줘보시고 찬이 학생도 혼자 좀 핸드폰이랑 멀리 해보고.
기간을 줘보는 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대신에 이제 찬이 친구도 바뀌는 모습을 보여주면 어머니도 당연히 믿어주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저희가 조정이 잘 됐는지 확인을 해보려고 하는데
부모님 저 패널은 너는 안 되겠다.
<laughs> 무슨 조정이냐, 눈에 환하다.
<laughs> 말도 안 되는.
우리 학생 입장은 믿어달라. 내가 이번엔 보여주겠다.
근데 만약 안 됐을 때는 어떤 선택을 하고
만약에 이제 그 기간 동안 한 뭔가 <laughs> 결과물이 없다.
전 국민이 다 본다.
해서 엄마를 불만족한다.
불만족하신다.
그러면 당연히 통장하는 것도 다 받아들이겠다.
다 받아들이겠다. 네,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들어보시면 됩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도 평화롭게 결론이 도출이 됐고,
마지막 기회 같은 느낌으로 편을 들어준 것 같아서 진짜 열심히 한번 살아봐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고마웠어요.
그럼 어머님은 이렇게 입장을 왜 바꾸신 건가요?
솔직히 불안하죠. 불안한데 부모로서 아들인데 믿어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들었어요. 불안불안하게. 근데 본인이 통제가 안 돼서 제가 관리가 들어가면 또다시 갈등이 시작될까 봐.
아,
그럼 이 영상을
그게 이제
그때는
틀어주세요. 그러면 솔직히 그러면 한 소리 안 하겠죠.
약속했잖아요, 그쵸? <laughs> 맞아.
오늘 촬영해봤는데 소감.
진짜 실질적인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 입시 상담도 잘 해주셔서 보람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어머님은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계속 갈등이 있을 때 신청을 한 거였어요.
네.
그래도 엄마랑 회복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다고 얘기를 해줘서 공부보다는 그게 더 좋았고 이게 계기가 돼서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이뤘으면 좋겠어요. 네.
이제 1시 반에 일어났다 하지 마시고 이제 주무시고 좋은 결론 나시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목표에서 꼭 다시 선생님들을 만날 수 있게 해.
진짜 붙으면 저한테 와야 돼요.
연구팀이 들어와요, 그리고. <laughs>
직접적으로 말하면은 더 말싸움만 생기고 하니까 말 안 했던 것들도 좀 아실 수 있어서 후련하기도 했고 너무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공부 때문에 이렇게 계속 갈등이 생긴 게 너무 안타깝고 아이의 마음을 이해하는 부분은 적었던 것 같아요. 끝까지 믿어주는 말을 못한 게 또 미안하네요. 바뀔 거라고 믿어. <laughs>